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우리가 이제 이번에는 뭐에 대해서 살펴볼 거냐면 음, 데이터 회선을 구성하는 형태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 가지 용어가 나오는데요. 자, 먼저 우리가 이제 전용 회선이다라고 있습니다. 전용 회선이다라는 것은 뭐 전용기, 전용 비행기, 전용 자동차 항상 연결되어 있는 거고, 어, 통신 회선이 항상 고정되어 있는 거, 남이 쓰는 게 아니라 이제 나만 쓰는 거죠. 네, 이런 방식인 말을 합니다. 전용선. 그래서 통신 회선이 항상 고정되어 있다. 그래서 전용 회선이라고 하고, 자, 이거는 이제 point to point 방식과 멀티 포인트 방식이 있습니다. 어, 전용선이니까 어떠세요? 음, 내가 통신 회선에 항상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쓰고자 할 때는 항상 쓰는 거예요. 그래서 속도는 일단 빠를 거고 전송되는 오류도 적을 거고, 내가 이 선을 통해서만 항상 가기 때문에 또 전송할 데이터가 많은 경우, 여러분 자신이 인터넷을 하는데, 개인적으로 인터넷을 하는데 전용선을 설치해서 하지는 않을 거예요. 개인 집에서. 네. 어, 이런 경우는 전용선을 설치하는 사람들은 전송할 데이터의 이 데이터 양이 많고, 네, 회선의 시간, 사용 시간이 계속 그 회선 사용 시간이 많을 때 효율적이에요. 그러니까 뭐 피씨방에서 전용선을 쓴다. 그거는 인터넷을 전문적으로 하는 곳이기 때문에 어, 그런 걸 써도 되는 거죠. 네, 이런 방식이 전용 회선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교환 회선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교환 회선은 이제 교환기라는 것을 한번 거친 다음에 연결되는 방식이에요. 그럼 여러분이 이제 언뜻 보기에도 어때요? 전용선이 빨라요? 교환선이 빨라요? 네, 전용선이 더 빠르겠죠. 그래서 전용 회선에 비해서 교환회선은 일단 속도가 느리군요. 또 이 교환회선은 이제 회선을 공유해서 쓸 거예요. 남들하고 서로 공유해서 쓸 거기 때문에 어, 비용적인 면은 이제 줄일 수가 있겠죠. 네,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모두 전용선을 쓴다. 그럼 그 비용은 어떠세요? 어마어마하겠죠. 네. 자, 전송할 데이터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또 회선의 사용 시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럴 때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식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교환 기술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살펴보면 어, 회선 교환 방식과 이제 축적 교환 방식으로 이제 나누어지게 되고, 이 축적 교환 방식은 다시 어, 메시지 교환 방식과 패킷 교환 방식으로 이제 나누어지게 돼요. 어, 이거 하나하나에 대해서 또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또 용어상으로 회선 구성 방식에 이제 컴퓨터와 여러 대의 단말기를 이제 연결하는 방식을 말을 하는데, 포인트 포인트 방식이 있고 멀티 포인트 방식이 있고 또 회선 다중 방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용어들이 무엇을 의미할까 한번 살펴보면, 자, 포인트 포인트 방식은 중앙에 있는 컴퓨터와 내가 일 대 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방식이에요. 누구를 거치지 않아요. 그냥 일 대 일로 이렇게 연결되는, 얘도 이렇게 연결되는, 이 단말기는 얘도 이렇게 연결되고 얘도 이렇게, 이렇게 순간적으로 얘와 얘는, 예, 이거 주 메인 A와 B가 어때요? 일 대 일로 연결된 방식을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전용 회선일 수도 있고 교환 회선일 수도 있고요. 자, 고장이 발생됐어요. 어디서 고장났는지 바로 판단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유지보수가 쉽다라는 거고, 통신망을 성형으로 구성할 때 사용된다라고 그랬습니다. 성형이다라는 것은 이제 무엇을 말을 하냐면, 중앙에 있는 컴퓨터가 엄청 좋은 컴퓨터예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다 모든 것들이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A라는 컴퓨터가 연결됐고 B라는 컴퓨터 연결됐고 C라는 컴퓨터 연결됐고 D라는 컴퓨터 연결됐고 이런 식으로 연결된 걸 말을 하고, 만약에 여기서 A에서 C로 내가 뭔가 데이터를 전송할 게 있다. 그러면 전 중앙의 컴퓨터 거쳐서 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는 선이 없잖아요. 반드시 중앙, 모든 것은 다 중앙에 있는 컴퓨터를 거쳐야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앙의 컴퓨터가 고장이 났네. 아, 그럼 네트워크가 안 되는 거죠. 통, 이걸 통해서 가야 되는데 갈 수가 없는 거잖아요. 자, 이런 방식을 우리는 성형이라 그래요. 그래서 포인트 포인트 방식은 이제 뭐다? 중앙에 있는 컴퓨터와 단말기를 일 대 일로 예, 독립적으로 연결한 방식을 포인트 포인트 방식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통신을 통해서 이제 공부를 할 때, 어, 포인트 포인트 방식이다라는 <clears throat> 용어가 종종 나오게 될 거예요. 네, 그래서 한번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하다 보면, 또 공부하다 보면은 <clears throat> 멀티 포인트 방식이다 이런 용어들이 나오는데, 멀티라는 게 뭐예요? 여러 개라는 뜻이죠. 그래서 얘는 뭐냐면 하나의 통신 회선에, 이 하나의 통신 회선에 여러 개의 단말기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이 회선에다가 이 회선을, 이 회선에 몇 개의 단말기가 이렇게 연결된 방식이 됩니다. 이때 이 회선은 이제 전용 회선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어, 회선을 공유합니다. 그러니까 회선을 공유해서 서로 쓰는 거니까 어떠세요? 비용적인 면은 줄일 수가 있겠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커버를 할 수 있느냐를 생각을 해야죠. 이 회선이 몇 대의 단말기까지 커버를 할 수 있는지 그걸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선로에 대한 속도, 단말기에 의해서 생기는 교통량, 그 다음에 하드웨어, 소프트웨어적으로 처리 능력, 어, 이런 것에 따라서 단말기의 수는 달라지게 된다라는 거고요. 자, 여기서 얘가 이제 통신하는 방식이에요. A에서 내가 C한테 뭔가 보내고자 해요. 그럼 어떻게 가야 되냐면 이 회선을 통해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회선을 통해서. 네. 그런데 얘는 어쩔 때 보낼 수가 없게 돼버릴까요? 앞에서 point to point 방식은 선형 방식을, 선형 방식을 사용하기 때문에 중앙에 있는 컴퓨터가 뭔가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네트워크가 안 돼서 내가 상대방한테 뭔가 보낼 수가 없었어요. 자, multi-point 방식은 누가 고장나면 얘는 네트워크가 마비되죠? 그죠? 이 회선이죠. 네, 통신 회선. 이 회선을 공유해서 쓰고 있는데 이 공유하는 통신 회선이 만약에 오류가 발생이 됐다고 갈 수가 없잖아요. 이럴 때 이제 네트워크가 마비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죠. 이 회선은 이제 어, A가 보내고 있을 때 B는 기다려야 되는 거죠. B, A, B가 이제 데이터를 보냈는데 B의 데이터는 이제 잠시 대기한 다음에 보내야 되고 이제 이런 방식을 이제 생각을 하겠죠. 그래서 이제 잠시 기억해 줘야 되는 장치, 버퍼라는 기억 장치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회선 다중 방식이다라고 했습니다. 회선 다중 방식은 이제 뭐냐면 어, 여러 대의 단말기를 다중화 장치를 이용을 한다. 자, 여기 보면 여기에 이제 다중화 장치가 있죠. 이걸 이용해 가지고 이제 연결하는 방식이 됩니다. 그래서 중앙에 있는 컴퓨터와 어, 이 다중화 장치 사이는 대용량의 회선으로 연결을 해주고요. 이 대용량 회선을 여러 대의 단말기가 공유하는 방식이죠. 네, 그래서 어, 전송 속도라든지 통신 회선에 대한 효율을 높일 수 있는 방식이다. 자, 이런 방식도 있다라고 보면 되겠고, 자, 우리가 이제 앞에서 배운 multi-point 방식과 point point 방식은 반드시 네, 기억을 해주고요. 자, 이제 어, 교환 기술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교환 기술이다. 이제 용어적인 면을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고요. 어, 교환 기술이다라고 하면은 회선 교환 방식과 축적 교환 방식이 나눠지고요. 어, 이 축적 교환 방식은 이제 메시지 교환 방식과 이제 패킷 교환 방식으로 이제 나눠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교환 기술이다. 그럼 이제 교환기를 거쳐서 이제 전송하는 방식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회선 교환 방식은 어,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자, 이렇게 어, 통신을 할 때 이제 이렇게 연결해서 통신을 하는 방식이 되는 거고, 자, 축적 교환 방식은 이제 별도의 메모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A에서 B로 전송을 할 때 한번 축적기에 저장을 해둔 다음에 얘한테 이제 적절한 시기에 전송하는 방식이다. 이렇게 이제 구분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여기서 회선 교환 방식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살펴볼 건데요. 회선 교환 방식이다라는 것은 뭐냐면 전송, 무조건 데이터를 보내는 것이 아니라 전송이 이루어지기 전에 먼저 어, 전송로를 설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이제 회선을 할당을 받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어, 회선을 할당을 받기 때문에 이제 회선을 할당받은 다음에는 안정적이고 어, 안정적으로 데이터를 이제 전송할 수 있는 방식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통신을 원하는 두 지점을 교환기라는 것을 이용을 해서 교환기, 네, 교환기라는 걸 이용을 해서 자, 물리적으로 접속시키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음성 전화망, 즉 전화가 되는 거죠. 음성 전화망이 대표적이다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A하고 B하고 서로 통화를 하고 싶어요. 그럼 뭐라 그러죠? 어떻게 하죠, 여러분? A, B의 전화번호를 누르고 신호, 저쪽에서 신호를 받을 때까지 기다리는 거죠. 연결이 될 때까지 기다린다라는 거죠. 네, 연결이 됐어요. 그럼 상대방과 전화를 해요. 열심히 전화를 하고 있는데 아, C가 B하고 좀 통화를 하려고 열심히 이제 누르지만 얘는 A와 B가 전화가 끊어질 때까지 얘는 기다려야 되는 거죠. 네, 그런 방식을 말을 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음성 전화망이 이제 대표적이다라는 거고, 핵심은 어디가 있어요? 그죠? 데이터 전송하기 전에 반드시 어, 물리적 예, 통신 회선을 연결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일단 접속이 되면 그 회선은 내 거예요. 자, 일단 A와 B가 이제 통화 연결이 됐어요. 그럼 둘이 어, 통화를 끝날 때까지는 다른 누가 끼어들어서 통화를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일단 접속이 되고 나면 어, 전용 회선처럼 쓸 수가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얘가 연결을 끊기 전까지는 다른 사람이 사용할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연결이 설정된 후 회선을 다른 사용자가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회선 이제 계속 안 끊고 있어 버리는 거예요. 그럼 다른 사람이 이제 사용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통신 회선에 대한 어, 효율성은 어때요? 떨어진다. 효율성을 따진다라는 것은 회선이 다섯 개가 있다. 그 다섯 개가 유용하게 쉬지 않고 열심히 데이터 전송이 이루어질 때 우리는 효율성이 좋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A와 B가 데이터 전송도 하지 않으면서 그냥 붙잡고 있는 거죠. 그러면 그 회선은 다른 사람이 쓸 수가 없으니까 우리는 효율성이 떨어진다라고 합니다.
자, 데이터가 전송되지 않은 동안에도 접속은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끊지 않은 한은 어, 유지가 되고 있으니까 어, 통신 회선이 낭비된다라고 보는 거죠. 네, 되었나요? 그러면 이제 A와 B가 어, 어떻게 어떤 식으로 연결을 할까라는 방식의 이제 공, 공간 분할 방식과 또 다른 방식이 있는데요. 먼저 어, 공간 분할 교환 방식입니다. 이거는 이제 그렇게 많이 출제되지는 않는데 어, 조금 깊게 나올 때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공간, 공간 분할 교환 방식으로 어, 통화 회선을 연결한다고 했죠. 그러니까 A, B, C, D가 이제 통, 막 전화가 B하고 연결하려고 왔을 때 어, 어떤 식으로 얘를 연결을 시키느냐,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공간 분할 교환 방식 어떤 접점을 이용한다 그랬습니다. 접점. 네. 그래서 이제 일단 공간 분할 교환 방식이 있고 다단 공간 분할 교환 방식이 있는데요. 일단이다 그러면 이제 어, 행과 열을 나타낸다. 그래서 어, 여기서 입력 막 전화가 오는 거고, 자, 여기는 이제 출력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전화가 왔을 때 그물망처럼 연결을 해가지고 아, A, B, C, D 막 있겠죠. 이렇게. 그래서 B가 전화를 왔군요. 이렇게 보고 얘가 전화를 받을 수 있는 상태군요. 그래서 이렇게 교차점을 내서 이 부분에서 이제 연결을 해주는 방식이다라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서 상대방이 전화를 왔을 때 이, 이 사람을 연결을 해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crossbar matrix 형태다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 교차점은 몇 개가 있어요? 들어오는 게, 죠? 네. 자, 들어오는 게 엠 개가 있고 이제 출력이 M이니까 총 교차점은 M 곱하기 N이다라고 하는데, 이것의 이제 좀 문제점은 뭐냐면 여러분이 한 번 전화를 받을 때 두 사람, 세 사람과 전화를 받을 수 있지는 않죠. 자, 이렇게 전화를 왔을 때 이 선을 내가 누군가 이 선에서 통화를 하고 있으면 얘네들하고는 통화를 못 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많은 교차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네, 실제로 이제 사용되는 거는 N가지의 종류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 많은 사람들과 동시에 통화가 아니라 이 중에서 한 명하고만 통화를 하잖아요. 네, 그래서 어, 교차점의 개수는 이제 N개가 된다. 실제로 이용되는 교차점은 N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는 이제 어, 단점이 뭐냐면 이제 계속해서 교차점의 수가 연결된 장치의 수에 따라서 계속적으로 늘어나게 돼요. 그래서 규모가 커지면 이게 점점점 부피가 커지기 때문에 어, 대규모 시스템에서는 이제 구현하기가 어렵다라는 이제 단점을 가지고 있는 방식이 돼요.
자, 다단 공간 분할 교환 방식은 이제 조금 더 어, 일, 여기 있는 일단 공간 분할 교환 방식을 조금 단점을 보완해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교차점의 수를 좀 줄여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자, 이렇게 있고 이제 여기가 이제 이런 식으로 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연결하는 거죠. 네, 이렇게. 자, 이런 방식으로 연결한 거죠. 그럼 또 얘가 있다. 그럼 또 얘를 이렇게 연결, 이렇게 연결, 이렇게 연결. 또 여기가 있다. 그럼 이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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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렇게 연결, 이렇게 연결, 이렇게 연결. 이런 식으로 이제, 음, 이렇게 이제 이런 방식으로 이제 연결한 것이다라고 보면 되세요. 그래서 어, 교차점의 수를 줄였다라는 거고요. 네. 네, 장치 대 장치를 연결하는 경로가 이제 하나 이상 존재하게 되어 있어요. 이제 그림으로는 좀 복잡하게 되지만, 네, 하나 이상 연결 존재하기 때문에 어, 신뢰성을 향상시킬 수가 있다라는 그런 어, 장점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이런 게 이런 식으로 구현되구나라고 그냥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음, 시분할 교환 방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수의 디지털 신호를 시간적으로 이제 분할시켜 가지고 동작해 가지고 이제 다중화하는 방식도 있다라는 거고, 전용 회선에서 전용 회선 교환 방식에서 이제 시연, 사용되는 방식이고, 어, 이런 시분할 교환 방식에는 이제 티디엠 버스 교환 방식, 타임 슬롯 교환 방식, 어, 또 시간 다중화 교환 방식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 이제 가볍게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자, 회선 교환 방식에 있어서 이제 제어 신호가 있어요. 그러니까 음, 이제 관리를 해야 되겠죠. 여러 개의 단말기가 이렇게 들어오니까 그것들은 이제 관리를 해야 되는데 어떤 신호가 있느냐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네트워크를 관리하기 위해서 이제 이런 신호가 있다라는 건데 감시 제어 신호가 있습니다. 자, 감시하는 거죠. 상대방하고 어, 통화하는 데 필요한 자원을 이용할 수 있는지를 결정하는 데 사용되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어, 경보, 휴지 상태의 복귀, 또 서비스 요청, 응답 이런 기능들이 있다라면 되겠고, 주소 제어 신호가 있는데 주소 제어 신호는 상대방을 식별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경로를 배정을 해가지고 이제 전화를 울리게 하는 거죠. 네. 그다음에 이제 호우 정보 제어 신호가 있는데 어, 호우 상태에 따라서 네, 정보를 수신자에게, 송신자에게 이제 제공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어, 전화 연결이 됐어요 라는 걸 이제 알려주는 거죠. 수화기를 들을 때 이제 신호음이 들리고 어, 다이얼을 눌렀을 때 그 연결음 소리가 다 다르죠. 네. 상대방이 통화 중일 때 통화 중입니다. 뚜뚜뚜 이런 신호가 들리는 것. 이제 그런 신호다라는 거고, 망 관리 제어 신호가 있는데 뭐냐면 이제 통신망에 관리하는 거죠. 통신망 전체를 운영하고 유지하고 고장 수리 등을 위해서 네, 사용되는 방식이에요. 자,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자, 이것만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감시 제어 신호가 되는데 얘는 뭐냐면 어, 서비스 요청, 응답, 경보 및 휴지 상태 복귀 신호 등의 기능을 어, 수행하는 신호는 뭐냐? 감시 제어 신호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축적 교환 방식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어, 축적 교환 방식이다라는 것은 한번 보관했다가 상대방한테 이제 적정한 시간에 보내는 방식이 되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 상대방한테 예, 전화를 하려고 하는데 뭔가 상황이 있대요. 음성 메시지 남기겠습니까? 음성 메시지를 남기면 상대방이 원하는 때에 그걸 들어볼 수가 있죠. 저장했다가 아무 때나 적정한 때에 전달하는 방식, 이게 축적 교환 방식이다라는 겁니다. 자, 정리를 해보면 어, 저장시켰다가 어, 통신 선로를 선택해가지고 전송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 메시지 교환 방식과 패킷 교환 방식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메시, 음성 메시지 여러 번 보내도 되죠. 네. 그러니까 저장시켰다가 보내는 거니까 저장시킨다. 저장시키기 때문에 뭐가 필요한 거예요? 네, 기억장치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메시지 교환 방식에 대해서 이제 살펴볼 건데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앞에서 이제 보시다시피 이런 거죠. A가 이거 보내는데 음성 메시지 저장했다가 이제 B한테 이렇게 전송하는 방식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메시지에 우리는 음성 메시지만 남기지만 이제 내부적으로 이제 주소가 첨부가 되는 거죠. 그래서 메시지는 통해서 이제 가는 메시지 잠시 저장했다가 이제 보내는 방식이다라는 거고, 어, 수신 측이 준비가 안 된 경우도 사용할 수가 있죠. 음성 메시지는 아무 때나 들어도 되니까 수신 측이 준비가 안 된 경우도 어, 잠시 지연시켰다가 이제 전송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평균적으로 따져본다면 바로 전달하는 것보다는 어, 전송 지연 시간이 생기죠. 네. 그리고 송신 측, 수신 측이 모두 이제 운영 상태, 준비 상태에 있지 않아도 되고 같은 메시지를 여러 군데에 이제 전송할 수가 있고 대표적으로 이제 음성 사서함이 있다. 네, 그렇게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자, 패킷 교환 방식은 우리가 이제 기억을 해줘야 돼요. 네, 패킷 교환 방식은 여러분이 이제 중요합니다. 패킷이라는 단위가 있어요. 내가 상대방한테 뭔가 이제 메시지를 보내겠다 그러면 그걸 쪼개요. 대한민국을 보내겠다 하면 대한 쪼개고 민국 쪼개고 대한민국 따로따로 쪼개든지 하여튼 어, 메시지를 자, 생선 조각 내듯이 이렇게 패킷으로 분할하는 겁니다. 생선을 조각조각 내가지고 이제 상자에 넣어가지고 이제 보내는 방식이다라고 보면 되세요.
그래서 어, 패킷 교환 방식, 왜 다 이름을 패킷 교환이라고 했냐? 패킷이란 단위, 그 쪼갠 단위를 패킷이라고 한다 그죠. 어, 어, 몇 바이트예요? 그거는 상황에 따라서 틀려요. 그냥 패킷이에요. 문자를 어, 일정한 길이의 패킷으로 이제 쪼개가지고 어, 경로를 선택해서 이제 전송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면 내가 생선을 쪼개서 보냈어요. 그럼 받은 입장에서는 이제 통째로 안 보내고 쪼개서 보냈고 별도의 박스에 넣어서 보냈단 말이에요. 그 박스를 우리는 패킷이라고 한다라고 그랬죠. 네. 그죠? 네. 이렇게. 그죠? 그럼 내가 이렇게 쪼개고 이렇게 쪼개고 이렇게 쪼개갔다. A, B, C로 쪼개서 보낸 거예요. 이렇게 박스를 따로따로 보낸 거예요. 그러면 이쪽에서는 그 순서대로 잘 조립을 해야 되겠죠. 네, 그래서 패킷을 재조립해야 되는 거예요. 따로따로 왔으니까. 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접속 규정이 보이는데 이제 어, 패킷을 통해서 박스당 이렇게 이렇게 보낸다라는 건데, 자, 디티이와 디씨 사이의 접속 규격은 뭐에 따르냐면 엑스 이십오라는 프로토콜을 따르고요. 또 패킷 상호 간의 접속을 위한 프로토콜 이제 엑스 칠십오의 이제 프로토콜 규정을 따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어, 어떤 개념이 있냐면 여러분이 이게, 이게 고속도로를 탄다라고 보세요. 자, 고속도로 차선이 가는데 예, 일 번, 이 번, 삼 번이 있어요. 에이비씨 상자를 보내는데 딱 보니까 어디가 좋다라는 걸 딱 판단해가지고 A, 여기다가 A 상자, B 상자, C 상자 이런 식으로 한 길만 선택해서 보내는 방식이 있고요. 자, 도로가 있는데 어, 이제 오토바이에다 실어가지고 니네들 알아서 가. 그러면 A는 이리 가고 B는 여기 가고, 아, 여기 좀 빠르네, C는 여기 가고 이렇게 이제 자기 맘대로 가는 거예요. 딱 봐가지고 눈치 봐가지고 차선 변경 이렇게 해가면서 이제 가는 거예요. 그래서 A는 이제 이리 보내야지 딱 판단하는 거죠. 얘는 이리 보내야지라고 판단을 해요. 그럼 도착 지점에서 어떠세요? 에이비씨가 순서대로 도착하나요? 아니죠. 지 맘대로 이제 도착을 하겠죠. 예측을 하지 못하겠죠. 그럼 여기는 어떠세요? A, B, C 순서대로 이제 조립하는 과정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패킷 단위로 쪼개서 보내는 방식은 한 차선으로 보내느냐, 자, 아무 차선으로 보내느냐에 따라서 나눠집니다. 이렇게 한 차선으로 보내는 것을 우리는 뭐라 그러냐? 가상 회선이라고 하고요. 아무 차선이나 비어있는데 골라서 가시오. 그게 바로 뭐가 되냐면 이제 데이터그램이다라고 이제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 개념은 이제 중요한 개념입니다. 비교를 해서 용어적인 면. 그래서 가상회선이다, 가상회선이다라는 것은 어, 논리적인 경로를 설정을 해요. 논리적이다, 소프트웨어적이다라는 거죠. 딱 봐가지고 어느 차선으로 갈까라는 걸 결정을 해가지고 어, 그 차선 하나에다가 순차적으로, 순서대로 A 보내고 B 보내고 순차적으로 자, 보내는 방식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차선만 이용하기 때문에 좀 더 신뢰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오류 제어, 흐름 제어 모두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경로 한 차선으로 순서대로, 자, 기억하세요. 순서대로 한 차선으로 하나의 경로, 네, 하나의 경로로 순차적으로 네, 보내는 방식이 바로 가상회선 방식이다라고 기억해 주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모든 패킷이 전송이 되면은 이제 어, 접속을 끝내고 이제 원래 상태로 이제 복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그램보다는 전송 품질이 우수하다. 오류 없이 잘 도착하는 것을 이제 어, 말을 하죠. 그래서 그거보다는 어, 더 우수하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자, 데이터그램은 이제 어, 접속 경로 설정 안 해요. 얘는 처음에 어디가 비어있나 경로를 먼저 잡는데 데이터그램은 경로 설정 안 해요. 그래서 패킷을 딱 나눠요. 생선 딱 쪼개가지고 박스에 사가지고 박스별로 알아서 이제 갑니다. 그래서 어, 전송되는 경로가 다, 다 다를 수도 있는 거죠. 네, 눈치 봐서 어디로 가면 빠르겠다 이렇게 이제 결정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가상회선보다는 이제 가상회선보다는 어, 빨리 도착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근데 자, 순서대로 오냐? 그렇지 않죠. 여기 나중에 봤더니 여기가 이제 사고가 나가지고 여기가 막혔네. 그럼 B가 제일 나중에 도착할 수도 있겠죠. 네, 그 개념. 그래서 수신 측에서 반드시 뭘 해줘야 돼요? 자, 패킷을 재순서화, 패킷을 재순서화 시키는 작업이 필요하다라는 거, 특징적인 거 기억해 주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우리가 설명드렸던 거고요. 네. 자, 패킷 교환망의 이제 기능이 있습니다. 패킷 교환망을 우리가 피에스디엔이라고 합니다. 자, 이것의 기능은 이제 패킷 교환, 피에스디엔의 어, 기능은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패킷 다중화입니다. 자, 다중화다. 그러니까 하나의 통신 회선을 사용하면서 패킷마다 번호를 붙여가지고 어, 통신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입니다. 다음에 이제 경로 제어가 있는데 어, 가장 효율적인 경로를 선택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 다음에 이제 논리 채널이 있는데 논리 채널은 뭐예요? 네, 가상 회선을 이제 설정하는 기능이죠. 각각의 단말기에서 어, 논리적인 채널을 설정할 수 있는 기능. 네, 순서 제어입니다. 어, 다른 경로로 패킷이 도착을 했을 때 어, 순서와 다르게 수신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뭐 번호를 붙인다든지 그렇게 해가지고 순서를 제어하는 것. 그다음에 이제 트래픽 제어하는 어, 패킷의 흐름, 패킷의 양을 조절하는 기능. 그다음에 이제 오류 제어가 있습니다. 오류를 검출하고 예, 제어하는 기능이 있다라는 거죠. 어, 여기 이것을 공부하는 방법은 종류예요. 이렇게. 그래서 패킷 교환망의 기능이 아닌 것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자, 이런, 이런 역할을 한다, 이런 기능이 있다, 이렇게 공부해 주면 되겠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